아이들을 위한 깨끗한 수영장은 물론 넓은 잔디밭과 소소한 놀거리, 거기다 완벽한 산책 코스까지 오성급 펜트하우스답게 넓은 거실과 깨끗한 화장실, 푹신한 침대에 멋진 바다뷰로 사람을 한없이 무장해제시키는 욕심쟁이 우훗! 가는 곳마다 감성 터지는 포토존까지 준비되어 있으니 카메라는 쉴 시간이 없고 바다 바로 앞에서 노을을 감상하며 해산물 디너까지 즐길 수 있는 이곳은 우리 가족 만족도 별 다섯 개 아난티 남해입니다. 안녕하세요. 여행을 즐기는 두 아들의 아빠 두두빠입니다. 아난티 남해는 공식 홈페이지에서만 예약할 수 있기 때문에 홈페이지 접속 후 회원가입을 하고 예약을 진행해야 합니다. 사 인 가족이시면 객실 only보다 패키지가 더 효과적이니 패키지로 설정을 하시고요. 저니투 고메로 예약을 하시면 됩니다. 저니투 고메는 워터하우스 사 인권과 바우처 구만 원도 주기 때문에 객실 only보다 저렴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펜트하우스 A타입은 사십오 평형으로 금토 일 박 이 일 요금이 육십팔만 천 원입니다. 객실 only 했을 때는 육십오만 원에 워터하우스 두 명만 가능합니다. 그 이상은 추가 요금을 내야 하는데 저니투 고메 패키지는 삼만 천 원 더 주고 워터하우스 사 인 이용에 구만 원 바우처를 받을 수 있으니 실내 수영장과 식사 계획이 있으시면 무조건 패키지로 예약하시면 됩니다. 펜트하우스 A타입은 사십오 평형으로 침실 두 개, 화장실 두 개, 사 인 가족 이용하기에 최적화되어 있는 룸입니다. 체크인은 클럽하우스에서 십오 시부터 가능하지만 그 전에라도 등록을 먼저 하고 기다리시면 방 정리가 마무리되는 대로 키를 받을 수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체크인 혹시 지금 가능한가요?
네, 저희가 정규 체크인 시간 세 시라서 일단 정비되는 대로 먼저 등록부터 해드리겠습니다.
네. 저희는 한 시 삼십 분쯤 등록을 하고 밖에서 아이들과 놀다가 전화가 와서 두 시 한 십 분쯤에 체크인을 했습니다. 저희는 이터널저니 칠 동으로 배정받았습니다. 와.
와, 좋다.
야, 싱글 침대로 다 돼 있는데?
뭔데? 여기 침대가 두 개 더 있어.
와.
여기 침대가 딱 네 개야. 침대 네 개야?
소, 내, 냄새가 틀리다, 야.
어.
침대가 틀리네.
진짜, 오, 야, 너무 좋다. 어머머.
와.
침대 하나 더 있어.
저기 목욕할 때 여기 좋겠다, 야.
어. 우와, 여기.
아, 침대도 여기.
아빠 거기 욕조 있어?
몰라?
저기 욕조 있어? 여기 욕조 있어.
여기 저기도 또 있어.
어?
음, 저기 들어갔는데?
야, 욕조 있는데 한 개씩 할 수 있어. 형아, 지금 우리가 주문을 그러면 우와, 좋다.
그러게.
너무 좋지 않냐?
와, 뷰!
이터널저니 칠 동이 좋은 이유가 아이들을 위한 각종 편의시설이 여기 다 모여 있습니다. 일 층에 아이들 실내 놀이터와 서점, 그리고 미취학 아동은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따릉이도 있고요. 잔디밭도 있어서 아이들 지내기에 참 좋았습니다. 그리고 아직은 오픈하지 않았지만 오월부터 운영하는 실외 수영장도 뒤쪽에 바로 있었고요.
음, 여기 수영장 좋을 것 같은데 아깝다. 그치? 카트 왔네? 아, 몰라? 기다려보기. 어, 왔네. 저거나 보다. 물어봐.
아이들이랑 놀고 주를 좀 둘러보다가 저녁 식사를 하기 위해 카트를 불러서 미리 예약해둔 호라이즌으로 갔습니다. 바다 위 seafood 레스토랑인 호라이즌은 멋진 저녁 노을을 바라보며 식사를 할 수 있는 곳입니다.
어, 엄마 앞에 앉아봐.
일 인당 십만 원으로 가격은 비싼 편입니다. 코스로 하나씩 나오는데 하나같이 맛있지만 코스 요리라는 게 인당 한 개씩, 회도 뭐 두 점씩 이렇게 나와서 아쉽긴 하더라고요. 저희 아이들도 커서 사 인으로 주문해서 먹었는데 미취학 아동이나 회를 좋아하지 않는 아이들과 함께 할 때는 이 인 메뉴 시키신 다음에요, 키즈 메뉴를 따로 시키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 방향은 저희가 참돔 두 점, 그리고 왼쪽부터 저희 농어 두 점, 그리고 저희 도다리 준비해드렸고, 그리고 숭어 두 점, 그리고.
좋은 순발력이야? 맛있어, 예준아? 오, 아빠 주는 거야?
엄마는 관자 먹을래.
아난티도 룸서비스가 가능한데 아홉 시에 마감을 해서요. 저희는 양이 좀 적어서요. 밤에 처갓집 치킨을 주문해서 또 먹었습니다. 하루를 마무리하고 아침에 일어나서 워터하우스로 갔는데 카페와 수영장이 연결되어 있어서 엄마는 밖에서 고상하게 커피 드시고 저만 아이들과 함께 들어갔는데 와, 여기 너무 깨끗하고 멋지게 해놨더라고요. 분위기는 너무 좋은데 수영장이 조금 작아서 오래 놀진 않았습니다. 아난티 남해, 단점은 비싸다는 거 말고는 찾아보기 힘든 곳이었습니다. 저희 가족 점수는 별 다섯 개, 완벽하지만 비싸다라는 코멘트 남기며 지금까지 여행을 즐기는 두 아들의 아빠 두들빠였습니다. 감사합니다.